우리나라의 폭염 기준은 섭씨 33도. 이 기온이 이틀 이상 지속될 경우 폭염 경보가 발령됩니다. 올여름 전북 지역의 폭염 경보는 더욱 잦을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전주기상지청의 장기 예보를 보면 올해는 평년 24도에 비해 0.5도에서 1.5도 높고 작년과 비교해도 최대 1도 높겠습니다. 무더위의 절정은 7월 말부터입니다.
본격적인 무더위가 시작되는 7월 하순부터는 북태평양 고기압이 평년보다 북쪽으로 강하게 확장할 것으로 전망되어 올해 우리 지역의 폭염 일수는 작년보다 많겠습니다.
올해 폭염 일수는 20에서 25일로 평년 14.3일보다 6일에서 10일가량 많고 열대야 일수도 평년 7.3일을 상회하는 12일에서 17일로 전망됐습니다. 강수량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적겠습니다. 다만 7월 하순부터 8월까지 태풍과 대기 불안정 등에 의한 국지적으로 강한 비가 내릴 가능성이 큽니다. 태풍도 평년과 비슷한 수준이 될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여름철 태풍은 평년과 비슷하게 9개에서 12개가 발생하여 평년 수준인 2개에서 3개 정도가 영향을 주겠습니다.
한편 최근 10년간 여름철 전북 지역의 평균 기온은 25.2도로 평년보다 1.2도 높아졌습니다. 올해도 무더위에 대한 철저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전주뉴스 엄상현입니다.